쉐보레 트랙스 2019년식 차량의 360도 스카이뷰 순정형 어라운드 시스템을 시공해 드렸습니다. 작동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진을 넣었을 때 원래 순정 후방 영상이고요. 후진을 빼면 다시 내비 화면으로 돌아가는 원래 순정 기능이고요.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화면이 바로 나오도록 작업도 가능합니다. 자, around view 모드를 활성화시키려면 스위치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스위치를 이제 ON하면 운전 중에 계속해서 around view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끄기 전까지는. 예, 기본 화면 구성은 왼쪽 화면은 이렇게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스카이뷰 화면이 고정된 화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면은 바뀌는 화면인데 기어 조작과 방향 레버 조작에 따라서 화면이 전후 좌우 바뀝니다. 하단에는 상태 아이콘이 배열되어 있고 오른쪽 하단에는 쉐보레 마크와 트랙스 로고가 삽입됩니다. 작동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후방 영상을 보여주고요. 후진을 빼면 주행 중에는 전방 화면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깜빡이 연동해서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깜빡이 작동 시에 이렇게 측면 화면을 보여주죠. 핸들을 돌려보면 바퀴가 돌아가는 게 보이고요. 깜빡이 끄면 다시 전방 화면으로 자동으로 바뀌고, 오른쪽 깜빡이를 켜면 오른쪽 측면 view를 보여줍니다. 핸들 돌리면 바퀴가 돌아가는 게 보이죠. 예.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 좁은 골목을 빠져나갈 때, 좁은 공간에 주차할 때 이 좌우 깜빡이를 이용하면 좋습니다. 깜빡이를 켜서 측면에서 오는 차량, 옆에 붙어있는 차량을 확인하면서 차선 변경이 가능하고, 깜빡이를 좌측 우측 켜면서 좁은 골목을 빠져나갈 때 주변의 장애물과 물체들을 차량과의 간격을 확인할 때 깜빡이를 활용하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운전하기 훨씬 더 편해지고요. 더 자세하게 사각지대를 좌측 우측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른쪽 이 화면은 화면 방향을 상하 좌우 이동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화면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설정 모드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지금 범퍼 라인에 맞췄는데 좀 더 올려서 전방 위로 시야를 더 볼 수가 있고, 좌우 이동해서 센터를 맞출 수 있습니다. 측면 view도 좀 더 뒤쪽 방향을 보시려면 화면을 내려서 뒤쪽 시야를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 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상하 좌우 이동해서 보시고 싶은 방향으로 화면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순정 모드로 들어가시려면 스위치를 누르시면 순정 내비 모드로 화면으로 바뀝니다. 이상 360도 스카이뷰 설명이었습니다.